할렐루야로 우리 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어려운 시간 가운데도 저희들에게 주를 향한 열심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전에서 주의 성전의 마당 뜰을 밟는 것이지만 이렇게라도 주님께 더 가까이 나오기를 원하는 우리 마음의 거룩한 열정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버이 주간 맞아서 특별하게 제 아버님, 어머님들 섬기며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 같습니다. 차 안에서 좀 답답하시지만 밖으로 나올 수 없는 현실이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가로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 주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하나님 예배 시간 또 나눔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 차고 넘치기를 원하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어, 저희들이 예, 처음으로 저희가 드라이브 인 예배로 어제 저희 교회에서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드라이브 스루로는 지나가시면서는 좀 몇 번을 뵀었는데 이렇게 드라이브 인으로는 이렇게 처음 저희가 예배를 드린 것 같습니다. 어, 저쪽 안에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이렇게 좀 잘 안 뵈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 라이브 스트림으로 지금 다 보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한 삼 초 정도 어, delay가 되긴 하는데요. 어, 그래도 어, 바깥으로 들리는 스피커 소리와 또 스트리밍으로 들으시는 소리를 들으시면서 함께 예배 자리에 같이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더 찬양도 길게 하고 싶고 또 마음껏 어, 우리 행사를 진행하고 싶지만 바로 요 뒤에 또 저기 민가가 있어요. 집들이 또 뒤에 있으시기 때문에 저희가 크게 야외에서 이렇게 하지 못하는 상황이라는 것, 어, 또 양해해 주시고 또 이웃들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그러나 또 하나님을 뜨겁게 섬기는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짧게 말씀을 읽습니다. 에베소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어, 오늘 어버이 에, 날입니다. 어버이 주간입니다. 사실은 어머니 Mother's Day로 미국에서는 더 많이 쳐져서 제가 좀 사실 좀 억울했습니다. 왜 Father's Day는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 안 하냐? 아빠들은 알아서 다 칭찬받고 <laughs> 아빠들은 바깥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런데 특별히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헌신하고 수고하는 Mothers, 엄마들이 더 귀하니까 이날을 좀 특별하게 더 encourage 해드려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어, 그런다고 합니다. 어, 어버이날 이렇게 여러분 모시고 함께 시간을 보내기 위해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어요. 저희도 제 아버님이 이제 팔순이신데 어머니하고 같이 한국에서 포항에서 예배 드리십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 드리면은 저희 교회 홈페이지 들어오셔서 야, 설교도 다 보고 들으시고 그러세요. 제가 늘 찾아뵙지도 못하고 늘 죄송해서 뭐 미국에서 오래 있고 또 홍콩에서 오래 있고 바깥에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버이들, 저희 아버님 어머님도 적-, 직접 찾아뵙지 못하는 때가 너무 많아요. 근데 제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제가 다른 분들의 어머니 아버님들을 여기서 열심히 섬겨드리면 저희 부모님들은 부모님이 출석하시는 교회에서도 잘 섬김 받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서로 품앗이 하면 되겠다. <laughs> 나는 여기서 우리 성도님들의 다른 따, 타주에 계신 자녀들 혹은 한국에 계신 자녀들의 어버이신 여러분들, 우리 아버님 어머님들을 열심히 저희가 섬기면 또 저희 아버님 어머님은 그 다른 교회에서 <laughs> 성도님들이 또 열심히 섬겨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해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주 안에서 서로 연결된 가족들이기 때문인 거죠. 계속 손을 들고 계신 분이 계신데 <laughs> 할렐루야. 우리는 주 안에서 다 연결된 가족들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또 돌아가실 때 보라, 아, 내 어머니다, 보소서 아들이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우리가 다 주 안에서 믿음 안에서 연결된 가족이라고 얘기하셨던 것을 우리가 다 기억을 합니다. 어, 저도 아, 어버이가 되고 나서 깨달은 것 중 하나가 어버이는 참 외로운 자리라는 거예요. 자녀들이 자랄 때 아빠는 자녀들을 위해서 늦은 시간까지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엄마는 자녀들을 먹이고 씻기고 재우고 밤에 집안일 홀로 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아버지, 어버이는 자녀들이 보지 못하는 많은 시간 홀로 일하고 섬기며 애씁니다. 그러다가 자녀들이 학교에 다니기 시작하고 자녀가 사춘기에 들어가기 시작하면 자녀들의 냉대를 받는 거죠. 엄마 이것도 못해? 아빠는 우리가 해준 게 뭐야? 하루 종일 자기들 위해서 <laughs> 일하고 돌아왔는데 해준 게 뭐냐니. 예, 그런 얘기를 들을 때 이제 억장이 무너지는 게 저 사실이죠. 특히 이제 미국에 이민 오셔서 자녀들을 키우신 분들은 자녀들한테 내가 그렇게 그렇게 어렵게 가르치면서 학원 보내고 뭔가 과외시키고 그렇게 해서 학교 보내놓고 나면 아빠 엄마 영어 발음이 그게 뭐냐고. 저도 나름 영어 잘한다고 생각했는데요. 아들들이 지금까지도 계속 놀려요. 제 발음을 가지고. 영어 그거밖에 못하냐고. 아, 그런 얘기 들으면 아, 참 마음이 섭섭하고 그럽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가 퍼부은 사랑의 시간과 자녀들이 되갚아주는 그 사랑은 항상 비례하는 것은 아니더라고요. 자녀들도 나이가 들고 나면 드디어 그, 그때가 돼야지 깨달을 수가 있겠죠. 그렇게 자녀들을 키우고 다 시집장가 보내고 떠나보내고 나면 이제 외로움의 시간이 찾아옵니다. 노년은 외로움과의 싸움이라고 하죠. 예전에 잘 친했던 사람들과도 하나둘 멀어지고, 그리고 언젠가서부터는 모임에 찾아가게 되면 여러 가지 모임 있지 않습니까? 뭐 제 경우 여기는 뭐 아틀란타에 있는 어떤 어떤 동창회 모임, 무슨 모임, 친구들의 모임, 개 모임 가보면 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거는 있어도 어, 누가 막 건강해졌다더라, 회춘했다더라 이런 얘기 듣지는 않잖아요. 어, 누구도 입원했다더라, 누구도 이번에 어, 소천했다더라, 누구 배우자가 어, 어, 부름받았다더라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 들어오면서 멤버들이 하나 둘씩 이렇게 지워져 가는 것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형, 세상에 부모 형제 다 떠나고 나면 세상에 남은 유일한 끈은 자녀들밖에 없는데 그 자녀들은 자기 일 하느라 또 자기들의 자녀를 또 키우느라 어, 더 바빠져서 우리에게 줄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은 뭐 다 아시다시피 더 한국보다 멀기 때문에 자녀들이 이렇게 Mother's Day에 정말 찾아온다는 거는 정말 그 너무 귀한 기회인 것 같아요. 그런 일들이 이렇게 많을 수가 없는데요. 어, 어쩌다가 전화 한 통, 잠깐 받는 선물 몇 개, 그것으로 또 일 년이 지나가는 것을 보고 우리는 잠깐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긴 외로움을 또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게 천국 가는 길이 가까워질수록 우리의 외로움의 시간은 더 깊어갑니다. 그럴 때 이것이 우리 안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깨달음으로 임해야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나도 내 아버지께로, 영원한 아버지께로 돌아갈 날이 이제 가까이 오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도 우리 누군가의 아들이고 누군가의 부모이지만 변함없는 현실은 세월이 흘러도 영원히 지나도 변함이 없는 것은 우리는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빠르건 늦건 sooner or later 우리는 우리의 영적인 아버지, 우리의 창조의 아버지께로 돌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에 마치 배은망덕했다고 생각하는 우리 자녀들처럼 바빠요, 힘들어요, 나도 먹고 살기 바빠요 그러면서 나를 찾아오지 않았던 자녀들이 섭섭했다면 우리는 그런 핑계대면서 하나님을 찾아가지 않았던 우리의 자녀의 모습, 나의 모습을 되돌이켜봐야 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 되시는 주님께 돌아갈 날이 점점 가까워질수록 그동안 내가 먹고 살기 위해서 바빴고 내 자녀들 양육하기에 바빴고 세상에서 명예를 쌓고 이름을 내기 위해서 바빴던 우리들이 찾아뵙지 못했던 하나님, 그분 앞에서 더 충분히 시간을 들이지 못했던 그 하나님 앞으로 돌아갈 날들을 준비해야만 하는 것이죠. 주님께서 우리에게 제일 원하는 게 뭐겠습니까? 사실 여러분들 자녀들 물론 용돈 주면 기쁘죠. 반갑죠. 그런데 멀리서 그냥 입금 뚝 하고 말고 그게 더 기쁠까요? 아니면 주는 거 하나도 없어도 우리 가정으로 찾아와서 같이 함께 밥 먹고 손잡아주고 같이 시간을 보내는 게 더 반갑고 기쁠까요?
여러분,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정말 내가 돈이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돈이 필요한 분도 있지만 그게 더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 우리에게 돈이 필요할까요? 우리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게 무엇일까요? 그거는 하나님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 것이죠. 마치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요구하는 것, 원하는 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주님은 우리가 인색하게 주님 앞에 일상에 바쁘고 지치고 힘들어서 우리의 영원한 아버지이신 하나님과의 시간을 내일로 미루고 다음 주로 미루고 내년으로 미루는 동안 그 서운한 마음을 이루 감출 수가 없으실 거예요. 우리 모두는 누군가의 어버이고 누군가의 자녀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 아버지, 영원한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들입니다. 어버이날, 어버이 주간을 맞아서 다시 한번 자녀들에게 섭섭하다고만 얘기하지 마시고 우리를 바라보면서 얼마나 기다리고 계실까, 손 두 팔을 다 펼쳐드시고 우리를 만나기를 간절히 소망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시는 그런 복된 어버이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에게 받은 사랑을 가득 채우시고 아직도 남아있다면 그것을 우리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또 자녀들의 자녀들에게, 손주들에게 그 사랑을 하염없이 흘러 보내주셔서 진정한 아버지, 진정한 아들, 또 하나님 아버지의 진정한 자녀로서 주님께 부름받을 때까지 성숙하게 거룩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들, 특히 우리 어버이들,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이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여기 계셔도 또 아멘 소리가 다 들리는 것 같아요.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또 차 안에 오래 계셔서 또 너무 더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 메시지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기도할 때요, 여러분 너무 집안에만 계셔서 통성으로 기도도 못 해보셨을 텐데 제가 마이크로는 크게 하면 옆 동네에 계신 분들이 힘들어하실 테니까 저보다 크게 차 안에서 힘차게 한번, 교회 마당이니까 교회 테리토리잖아요. 그래서 교회 들어오셨는데 오랜만에 한번 한번 제가 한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한번 기도하실 때, 아버지, 제가 아버지입니다. 제가 어머니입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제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사랑받는 자녀답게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더 많은 시간을 내어드리고 더 많이 남은 인생 주님께 충성하며 섬기는 제가 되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멀리 타주에 떨어져 있거나 한국에 들어가 있거나 외국에 거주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 비록 나를 찾아보지 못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어디에서 있든지 주님의 날개 아래 품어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같이 한번 우리의 주님의 이름을 한번 크게 부르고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이크로는 하지 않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비록 저희가 많은 것들을 퍼부어주며 많은 것들을 섬기며 헌신하며 지금까지 돌보았지만 하나님, 우리가 퍼부은 그 사랑의 십분의 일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마더스데이에 찾아오는 자녀들도 있지만 그럴 수 없는 형편에 있는 자녀들도 많이 있습니다. 다 이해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마음으로 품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멀리 있더라도 하나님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축복하심이 가득 넘치기를 원하고, 하나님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 무엇보다도 그들이 물질을 쫓기보다 명예를 쫓기보다 하나님 가장 삶의 평안을 쫓고 하나님 그들의 인생의 만족을 쫓고 에, 자극적인 것들을 어, 세상에서 좋은 것들만 쫓아다니지 말고 하나님, 하나님을 섬기기를 게을리하지 않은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을 꼭 삶의 가장 최우선순위로 삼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예배할 줄 알고 섬길 줄 알고 하나님 그 가정들이 화목하게 도와주시고 사랑하는 우리의 어, 손주들도 건강할 수 있도록 어디 있든지 건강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이 코로나 사태 가운데 우리 자녀들 아무도 아프지 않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어, 여러 곳에서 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또 의료 이 코로나의 전선에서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는 우리 자녀들 주님 지켜주시고 여행 중인 자녀들도 지켜주시고 혹 아픈 자녀들이 있다면 다시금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버이들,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도 아프지 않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오랫동안 재택하시는 동안에 하나님 낙심하지 않고 우울증에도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여러 모양과 방법으로 전화하며 화상으로 모이게 힘쓰며 은혜를 나누며 서로를 위하여 중보하며 하나님 그 온라인으로 모이게 힘쓰는 우리 시니어분들 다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시니어분들 하나님 이 땅에서 주시는 날 동안 건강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러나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 나의 주님께서 허락하신 이 땅에서의 한계를 늘 인정하며 슬픔도 성장의 도구이고 성장의 중요한 요소임을 기억하면서 하나 둘 잃어버려 갈 때마다 하나 둘 상실할 때마다 아 나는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있구나 아, 생각하시고 마음에 어려움이 없으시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이들이 많은 인생이 가는 길로 우리도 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건강하지만 또 우리가 지금은 어, 거동할 수 있지만 언젠가는 우리가 거동하지 못하고 기억되지 못하고 또 예전만 하지 못하는 날들이 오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많은 이런저런 상실 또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가고 병들고 아프고 때로는 예전만 하지 못하는 형편들이 이어진다 할지라도 그 또한 그 또한 하나님께서 온 인생 가운데 허락하신 것인 줄로 알고 두려워하지 않고 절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어, 마음 평안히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늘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날마다의 삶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이제 함께 예배드리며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사태 가운데서도 어둠을 이겨내고 두려움을 이겨내고 좌절을 이겨내고 또한 또 여러 도전들을 이겨내고 승리하기를 원하며 또 사랑하는 자녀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과의 그 끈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만 섬기는 가정 되도록 늘 중보하기 원하는 이 자리에 고개 숙인 주님의 사랑하는 우리 시니어 어르신들 한 분 한 분 머리 위에, 그 가정 위에, 사랑하는 자녀 위에, 그 가업 위에, 산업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배 받으신 하나님께 감사한 박수 칩시다. 할렐루야.
교육부도 같이 오셨어요? 네. 네. 전 교회가 교회 활동이 다 됐네. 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 살아계신 주님, 저희도 누군가의 자녀들이고 또 누군가의 어버이입니다. 하나님, 우리 어르신들 가운데 정말 외롭고 힘들고 그래도 늘 주님 예배하며 살았었는데 근학이 없어서 힘들어하셨던 이 어버이들, 저희가 조금 힘들고 또 번거롭지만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위원회에서 각자 수고하여서 함께 모여 귀한 행사 치렀습니다. 아무 사고 없이 또 많은 분들의 기쁨을 드리며 행사를 마무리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특별히 우리 시니어위원회가 주관이 되어서 행사를 치렀는데요. 하나님, 수고하신 장로님이야 많은 임원들과 목회자들 주님께서 격려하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